아우, 이게 아주 예쁩니다.
뿅! 아, 저희가 택배 싸고 막
더워가지고 일을 못해.
너무 더워서 지금도 더운데, 아, 얘도 이제 일요일날 흥나농 가가지고 이렇게 예쁜 파리씨가 향기가 너무 좋은데 세롤 나이배기 드립니다. 이거. 예. 요거 4개밖에 없으니까 내일 주문하신 분들 이렇게 합부성 했으면 좋겠어요.
4개밖에 없지?
그나마 꽃 잠시라도 보시라고.
내일이 아니라 지금 문자 주신 분들 땡겨서 보낼게요. 이거는. 예.
그리고 오늘은 사실은 이제 브락티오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히비끼, 응?
우리 브락티오섬 대품이 있는데 그거 보여드리면 좋았을걸.
예, 아니 그거를 저 대석에서 가져온 지가 원종 가져왔는데 이제 히비끼고 얘하고 이제 비슷한 게 이제 알바 같은 느낌인데, 히비끼는 이제 교배종이고 블록티어섬에 이제 그 SP 이제 교배해가지고 나온 거고, 원종은 저거 있는데 얘의 그 붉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교배종이고.
저희가 나이배기가 몇 개 갖다 놨는데 사라졌어요. <laughs> 응?
아, 예, 덴드로비움이죠. 그리고.
덴드로비움. 얘는 원종.
예.
자, 요거를 자, 이제 원종은 비싸니까 그래도 여기다가
아, 좀, 아, 이거 칠성, 아, 이거 세븐스타?
7성급이 아니라 세븐스타.
세븐스타네요. 세븐스타.
자, 이게 작은 화분에다가 여기다가 심어서 저희가 이렇게 얘는 이제 생각보다 강합니다. 얘네들이 예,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여기다 제가 이게
아, 얘네들은 저온 주의하셔야 돼. 저온.
고온을 여름에 꽃이 피고 이제 이른 봄부터 피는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 그 화산석도 있었는데 화산석에다가 이제 흥나농 가보니까 몇 개 심어놨다. 그래서 저도 화산석을
아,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해야지. 좋은 거는 자꾸 따라서 해야지.
그런 거예요? 보다시피 살짝 더 크게 해가지고 꾹꾹 눌러가지고 넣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나중에 이제 이 이끼만 해가지고 뿌리가 밖으로 붙으면 이 이끼는 보습력을 역할을 하고 이제 가분수로 크겠죠.
아끼지 마시고 스텝.
예, 자, 그래서
우리 브리티어스 알바 있는 것도 요만한 토분에 있었는데 이게 엄청 크게 자랐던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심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더 심어볼까? 화산석에다가 얘는 이제 좀 큰 애인데, 얘 돌도 크네.
그러면은 돌도 큰 거는 큰 거에다 하면 되지.
자, 이렇게 노출된 거, 뿌리가 노출된 거를 이렇게 불편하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심으면 돼요.
아우, 이게 뭐 밖에 개 짖는 소리가 막 나네.
아, 저희가 사실은 우리 다섯 식구가 이제 개가 우리 상전이래 가지고 그 아이를 <laughs>
산책 가야 돼요 지금.
산책을 시키려고 이제 나왔다가, 아, 이제 영상을 어제도 못 찍고 또 그래가지고,
아빠가 나왔다가 지금 영상을 찍자고 불렀어. 아, 바빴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예. 아무튼 영상 찍는 게 살짝 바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솔직히 귀찮을 때가 많아요.
힘들어.
귀찮을 때가 많은데, 아우, 이제 간혹 왜 오늘은 영상 올라올 때가 됐는데 영상 안 올리세요, 이제 이런 분이 계셔서 또 정신을 바짝 차려서 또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힘들어.
그래서
그래, 안 쪼개고 한번 보여주셔야지 또.
아무튼
얘 특성을 설명을 좀 더 해주세요. 얘네들이
얘가 이제
백발브 꽃이
이렇게 잎을 많이 떨고요. 예, 얘네들이 잎을 안 떨구고 빛을 덜 주면 영양생장만 해요. 잎만 계속 커요. 근데 이거를 진짜 뭐 이렇게 한 대다 놓으면 어떠냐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한 대다 놓으면은 잎이 타요.
안 와. 맞아.
그러함에도 잎이 타면은 어떻게 된다? 꽃은 잘 핀다. 예, 그래서 얘는 그래서 이제 그 잎을 일부는 강제로 따주셔도 되는데 강제로 따는 거는 그렇고, 아무튼 발브에다가
보세요. 이게 이런 식으로
자, 얘는 지금 뼈다구만 남았잖아요.
밥이 없잖아.
뼈다구만. 그죠?
응.
그런데 이제 백발브에서 이 안에 있는 작은 엄마 촉에서 이제 꽃이 피는 거예요. 얘는 이제 엄마가 이게 그 뭐야 이렇게 박찬숙 마냥 키가 크지?
그리고 얘가 좀 특이하게 나온 애고, 응.
아니야 이제 특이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또 잘 자라면은 이렇게 또 키가 크고 정부에서 꽃이 펴요. 그 다음에 이런 백발브에서 생장점에서도 꽃이 피고 그렇습니다. 아, 얘도 지금, 얘는 지금 꽃이 올라오고 그러네. 근데 여기서 이제 꽃이 올라오고 그러는데 햇빛이 부족하다든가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잎이 돼버린다.
히비끼는 안 그래요. 히비끼는 백발부에서만 나와요.
자, 히비끼는 워낙 강하니까 히비끼도 좀 분갈이 해볼게요. 히비끼는 나이를 얘가 많이 먹은 거예요. 나이를 엄청 많이 먹은 거기 때문에 어디다 할까? 여기다가 이건 좀 작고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분갈이를 할게요.
걔는 좀 작아요. 네.
그리고 히비끼는 저희가 그 블록투에서 브락티오섬 원종을 한 5개월 이상 펴요. <laughs> 얘네들이 진짜로.
안 져.
더 폈나?
이거 왜
아마.
진짜 6개월 동안 안 지고 있어. 그러니까 따뜻할 때는 계속 꽃이 있다가 얘가 겨울에가 약해요.
겨우 내내 폈어. 겨우 내내. 그러니까 여름에 펴서 진짜로 겨우 내내 꽃이 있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겨울 됐을 때는 넘어가고 우리는 겨울에도 온실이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주의를 하셔야 되고 온도를 15도 아래로 떨구시면 안 돼요, 얘는.
아무튼 자, 그러니까 15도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이제 생육 온도고, 아무튼 한 12도, 12도 정도는 유지가 돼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12도 되면은 잎이 다 떨어져서.
아, 잎이 떨고야 꽃이 펴요. 따님, 영양세.
아이, 근데 다 죽었다고. 근데 또 촉이 나오긴 한데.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12도로 계속해서 떨구면은 그건 안 되는 거고, 지금 뿌리 상태가 좋으니까 나이를 먹어서 얘가 이거는 이제, 예?
얘 쉬운 방법이 있네. 호접란이랑 카틀레아랑 같이 놓으면 되겠네.
근데 호접란보다는 얘를 빛을 좀 더 줘야 돼요.
그럼 카틀레아랑 같이 두면 되겠네.
예. 자, 이거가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우리 7,000원짜리 화분에다가 200기 에다가 했습니다. 근데 지금 가운데가 뽀글뽀글 나온 거는 이게 키가 너무 크면 덜 이쁠까봐 그 약간 외화제를 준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지금
내가 외화제 줬죠? 그랬더니 예, 그랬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제 외화제 주는 거는 이제 농장에서 노하우가 있는 사람들만 하는 것이지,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하면은 과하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회복이 안 됩니다.
주시면 좀 어렵지요.
그 작물이 결국에는 죽는 경우가 많아요.
안 주느니 못하다.
그래서 다육식물이라든가 농장에서도 그 외화제 주고 막 그러니까 많은 많은 시도들을 해요. 음? 농가에서 많은 시도들을 하는데, 요거 작은 거 한번 요거 한번 심어볼까? 작은 거에다가, 아, 이거는 뿌리가 많아서 작은 거에다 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겠네. 예?
얘도 아빠 돌에다가 한번 심어주셔야죠.
응? 돌에다가 하나 심어줘? 그래.
돌에다가는 안 심었잖아.
돌에다 하나 심어보지. 응?
근데 작은 거에다가 심는 거가 또 멋이 있어요.
응? 아니야, 돌에다 이거 들어갈 만큼 돼.
그러니까
좀 하고, 뿌리가 많아서 좀 털고, 최대한 털고. 자,
얘는 바크를 넣어도 괜찮긴 한데 워낙에 작으니까 스테를 넣는 게 좋긴 하겠다.
아무튼 수태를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서 예, 보습력을 해주는 게 맞아요.
보습력이 되려면은. 아, 얘는 판부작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점이 생겨요. 이 품종 특성이, 예? 품종 특성이 이렇게, 예, 점이 생기면은 따주면 돼요.
점이 쉽게 생긴다.
따주면. 예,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예, 꼭 그 뭐랄까,
아, 요 뼈다귀들 어떡하냐고 물어보시는데 가끔. 그럼 이대로 두셔도 되고.
이거를 정 꼴보기 싫으면은 자르긴 해도 되는데, 이제 발부가 이렇게 새끼들이 많이 있으면은 잘라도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은 그냥 놔두세요.
요 정도까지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요건 잘라도 돼요.
예. 요거는 잘라도 돼요. 예, 요거는 잘라도 되는데 아니야, 말라 비틀어지지 않았어.
완전히 말라 비틀어진 거.
이거 말라 비틀어지는 안 비틀어지는 한번 볼까? 보세요. 말라 비틀어졌어요, 안 비틀어졌어요?
안 비틀어졌어요.
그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우리가 꼭 죽은 것 같이 보여도 이렇게 양분을 저장하고 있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하지 마시고. 아우, 그만 찍읍시다.
예.
모기가 너무 많고.
아, 모기? 아, 모기도 <laughs> 내가 낚시를 가가지고 붕어를 요번에 많이 잡았는데, 아, 붕어 잡는 숫자보다 아, 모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아빠가 지금 땀을 뻘뻘 흘려서 그만 찍읍시다.
예.
아버지, 그만.
아무튼 예, 오늘은 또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응. 아, 파리씨 얼마인지 얘기해 주세요.
뿅. 아, 파리씨 요거는 한 7만원 정도 드리면 되겠어요.
응.
그러니까 과거에 거보다는 많이 저렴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선착순이에요. 응.
왜냐하면 파리시 세롤 요만한 것들 우리가 8만원 막 9만원 막 요 정도면 10만원 이상도 받고 그랬는데, 예, 조금 묵은둥이가 구해졌습니다.
좀 묵은둥이.
제가 좀 더 구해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뿅. 아, 히비끼는 그리고 얘네들은 향기가 없지.
향기가 없어요. 대신에 꽃이 오래가요.
네.
예.